한 말 이제 해야 할 것 같은데 마음처럼 되질 않네. 밤하늘에 아야. 찾아와 내 맘을 흔들어 놓네.
뭔 노래야?
어?
좋냐?
카더가든.
카더가든 노래야? 어, 잠이야.
응.
자, 뭐, 뭔, 뭔지 알 것 같아. 들어본 것 같아. 다시 들어봐. 좋다. 무한반복이야?
아니, 딴 노래야. 이거 나무.
기다려봐. 카더가든 노래들 찾아봐야 되겠다.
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.
가까운 듯 먼 듯 맞지?
하네요.
그치?
어. 높게 음, 방식은
그대의 미소를 간직해
그치, 어제 들어봤다 해서 이 노래였어. 좋냐?
그을진 저 노을 속에 그대 얼굴이 떠올라 또 찬 바람이 불어와 그대의 맘을 뒤흔들면 포근한 저 바람 되어 안아줄게. 그대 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는 가까운 듯 먼 그대여. 그대 또 그려보네. 밤하늘 별들이 되어 밤하늘에 놓인 별들 그대의 모습과 같아서 홀로 그댈 생각하며 오늘도 늦은 잠 이뤄요. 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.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는 가까운 듯 먼 그대여. 그대 또 그려보네. 밤하늘 별들이 되어 매일 꿈속에서도 준비한 말들을 이제 내야 할 것 같은데 말처럼 되질 않아. 오늘도
와.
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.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네.
와, 이걸 지금 나보고.
마지막 한 번만 더 들어야 되겠다.
달빛에 그려지는 그대의 미소를 간직해 그을진 저 노을 속에 그대 얼굴이 떠올라.
옴짱? 옴짱? 아, 다리 올리고 게임하니까 제대로 안 되네.
또 찬 바람이 불어와 그대의 맘을 뒤흔들면 포근한 저 바람 되어 안아줄게. 그대, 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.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는 가까운 듯 먼 그대여. 그대 또 그려보네. 밤하늘 별들이 되어 하늘에 놓인 별들 그대의 모습과 같아서 홀로 그댈 생각하며 오늘도
에이, 뭐야.
잠이 와요. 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.
아, 개병신.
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는 가까운 듯 먼 그대여.
난,
그대 또 그려보네.
하나 지키자. 지름길이다. 찌릿할 거다.
밤하늘 별들이 되어 매일 꿈속에서도 준비한 말들을 이제 내야 할 것 같은데 말처럼 되질 않아.
감히 세 명째.
하나.
오늘도
내 땅에서 내 법대로.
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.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네. Oh.
기다려야 돼. 시야 훔쳤지.
매번 마주도 이렇게 눈물 만나니 먼저 묻지 않은 게 고집스러운 내 사랑 너의 말을 변명이라도 믿고 싶을 테니
성현아, 왔어?
기다려야 돼.
성현아, 형이 잠이 안 온다. 고민이 많다.
네 맘보다 한숨 지내쳐도 널 보기 위해 난 사니까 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.
나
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.
가슴. 성현아, 왜 앉아?
떠나선 안돼. 서둘러 저버리지 마. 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을 봐. 내 입을 막아도 세상이 다 하는데 왜 너만 몰라.
영현아,
왜 널 지킬 남자를 몰라.
왜 기모띠 자꾸 갔니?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으니?
잊어보려고 해도 소용없어. 하루도 못 가 너만 또 찾는 나인걸.
형은 기분이가 좋지가 않다.
혼자라도.
형은 지금 기분이가 안 좋단다. 기모찌일 수가 없단다. 영현아,
응?
쟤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응? 미안.
쟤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응? 미안.
쟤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이씨, 뭐 방송 음량에 내 방송 들리네. 그러니까 내 목소리. 이거 방송 소리는 꺼야 되겠다. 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. 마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. 떠나선 안 돼. 서둘러 쳐버리지 마. 음.
사과해요 나한테.
사과해요 나한테. 그 뭐지? 존나 웃긴 거 있었는데.
사과해요 나한테. 사과하라고.
아, 사과해요 나한테가 뭐였지 그게? 존나 웃겼는데? 약간 야, 우리 약간 토크를 해보자. 약간 방송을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
그, 뭔 토크요? 방송 키고 끄지 마세요.
그거는 무조건 성공할 수밖에 없는데 내가 죽어. 하이 리스크 하이 리턴 이거야?
불광불급 모름? 아니, 미쳐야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 거야.
아, 그런가? 내가 그렇게 미쳐있지 않나 지금? 간절하지 않은 거지?
응, 형 지금 간절하지 않아. 형 간절함은 지금
그러게 내가 뭘
형 좀 더 간절할 필요가 있어.
아, 발로란트 프로도 솔직히 엄청나게 간절하게 원한 것도 아니야. 왜냐고? 그렇게 내가 노력 안 했으니까. 야, 뭔가 알아. 내가 노력 안 한 건 뭔가 알겠어, 발로란트. 다른 사람에 비해서. 왜냐면 노력 안 해도 높이 올라왔으니까. 근데 프로는 안 되더라고. 그렇겐.
그래가지고 깨달아 버렸어. 발로란, 아, 개웃기네. 나 지금 발로란, 아, 혼자 마이크 키고 게임하고 있어. 그러니까 방송할 때 내 소리가 안 들렸구나. 그, 아니구나. 아, 아니네. 영현아, 방송할 때 음, 음악 소리 들렸지?
아씨, 잠깐만.
영현아,
방송을 꺼야겠다. <laughs> 아니, 소리가 두 개 들리네.
아, 목, 그치. 약간 그걸 못 잡겠어. 방송 그걸 못 잡겠어.
뭐.
솔직히 시간대는 어느, 어느 정도 잡힌 것 같거든? 몇 시에 한 새벽까지는 하거든? 원래는 평균은? 약간 평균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할 때, 일곱 시간 할 때는 그게 있어. 평균 한 저녁 여덟 시, 열 시쯤에 켜.
아, 시작 시간에 일관성 있게 해봐.
그래, 그러니까 그거랑 그 방송 시간을 확실하게 해야 돼. 그치? 근데 난 계획을 잘 못 지켜. 그래가지고 못 지킬 시에 뭐를 정할까? 아니면은 어떻게 할까? 일단 성공하고 싶으니까 뭘 하나를 정해야 돼.
아우, 내 배경화면 안 돼.
어? 아, 뭘 어떻게 해야 될까?
나 실버임 지금.
높은데?
솔랭 실버임. 지 이 주 전인가? 그때 아이언 삼으로 시작해가지고 실버까지 올림.
그건 존나 많이 한 거 아니야? 일.
맞긴 해.
방송.
안 돼.
이번 뭐 있지? 방송 시간을 그러면은 방송 시간은 언제 할까? 날짜.
매일 켜야죠, 씨발.
아니, 날짜 시간 정하기 그러니까 정해야 될 거 아니야. 막 월요일은 맨날 맨날 봐봐. 그, 월 월요일은 아야. 그럼 날 시간만 정해. 날짜는 다 똑같아. 시간 오후 여덟 시. 여덟 시 살짝 되나? 여섯 시?
그럼 몇 시간이야? 오후 여섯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하면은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, 한 시.
일곱 시, 일곱 시간. 아니네?
어?
새벽 세 시면은 음, 아홉 시간.
아홉 시간 아니야? 그러면은 설날 지나고부터 이렇게 할까? 나 내일 할머니 집 가거든?
나 내일 아무 데도 안 가는데.
집에 오는 당일 바로 시작. 모찌 캘시 삭발.
캠 켤 것도 아닌데 삭발 상관없지 않음?
나 캠 살 건데 이제?
와, 형이 캠방을 한다고?
아니 손캠 할 건데? 그래서 너 어, 캠 키고 뭐 시작.
아,
벌칙 뭐 할까?
그냥 방송 접어.
벌칙 방송 접기? 오? 좋은데?
완전히 노른자네 이거.
이.
게임, 게임 찾아보세요.
그래, 게임. 이 번. 게임은 일단은 요즘 사람들 니즈를 파악해야 돼. 그러니까 뭐가 아, 재밌는지, 내가 뭘 잘하는지 찾기. 그러니까 그거지. 난 지금 발로란트를 잘하고 싶은 게 아니라 방송을 잘하고 싶은 것 같아. 사실 발로란트는 못 해도 되거든? 근데 방송 못 하긴 싫어. 약간 그 못 한다는 게 언제까지 네다섯 명, 그 많아야 열 명. 여기서 못 벗어나는 게 약간 살짝 좀 그래. 그러니까 그 뭘 잘하는 잘하기. 그러니까 이거는 유튜브야. 유튜브
핸드폰으로 저거 해. 핸드폰으로 형 방송 봐. 그럼 이제 방송 순위 올라갈 거 아니야.
그렇게 해서 아니야, 그렇게 하면 안 올라가. 나 안 올라가던데? 나는
다른 계정, 다른 계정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렇게까지 해서 하긴 싫어. 존나 뭔가 짜치잖아.
아니면 유튜브를 저거 저거 해봐.
그러니까 그걸 키워야 돼, 봐봐. 그러니까 유튜브 있잖아.
유튜브 먼저 해봐. 음,
그러면은 뭘 해야 될지 모, 그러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올리고 싶은 건 내 마음대로 올리고 싶고, 하, 그러니까 내 하고 싶은 거 올릴 것 같거든.
음.
아까 막 갑자기 혼자 노는 거 찍고 그렇게 해서 올리면은 일단 그걸 정해야 돼. 유튜브를 해야 유튜브를 유튜브 올리는 요일 정해야 돼.
요일은 상관없고, 아 근데 초반 유튜브는 그냥 그냥 뭐 올리는지가 중요한 것 같은데.
아, 그러니까 뭐 중요한지가 중요하지, 그치? 뭘 올릴까? 근데 지금 발로란트는 계속해도 될 것 같아, 올리는 거는. 솔직히. 그런 거 같지 않아? 아, 근데 재밌는 건 발로란트가 아니야.
음.
발로란트가 재미가 없냐? 요즘 게임 유튜버들을 뭐로 올리냐? 다 거의 다 종합 게임 유튜버 아니야?
롤, 롤,
나 롤은 안 봐서. 근데 롤은 뭐가 재밌는 건데?
롤? 아, 롤은 그냥 보는 맛밖에 없어.
그치, 약간 근데
하는 맛이 없어, 게임이.
롤 할 테니까 내가 많이 근데 사, 사람들이 내 걸 뭐 해봐, 롤 하는 걸. 난 롤, 롤을 최고 티어를 찍은 게 아니라 발로란트랑 오버워치랑 이런 걸 찍은 건데. 근데 뭔가 발로란트로 하면은 발로란트 유튜브를 내가 재밌게 할 수 있을까?
유튜브 해 그러면. 유튜브로 해. 아니 뭐 재밌는 상황이 있겠지.
어? 하, 하긴 어차피 방송을 아홉 시간 동안 꼬라박을 건데 재밌는 시간이 한 판도 안 나오겠어? 안 그래? 잘 끌었다 방금 그래.
그래.
그치? 그건 맞아.
음, 아니 뭐 시간 꼬라 박으면은 건지는 건 있겠지.
그치? 오케이. 그러면은 영현이랑 나랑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잘해야 돼.
예? 저는 왜요?
당- 왜냐고?
네.
너, 넌 내 노예야 이제.
저는 바쁜 몸입니다.
뭐래 한다면 한다면서. 안 할 거면 말해. 나 혼자 편집하게 그러면은 힘들면은.
아, 편집 정도에 뭐. 어?
너 잘 나이스 트라이.
아이피.
아, 방송하면 안 나와서 아쉽다 방금 거. 개꿀잼이었는데. 그리고 방송할 때 시청자를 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.
사람도 없는데 신경을 쓰네.
그니까 아니 가끔 아니야 있어 이 개새끼야. <laughs>
아이 그래 뭐 가, 가끔 새벽씩 하다 보면은 뭐 내 삼 명.
그냥 네다섯 명 있어. 근데 갑자기 떨어진다? 세 명 된다? 아 존나 스트레스 받아. 근데 두 명 된다? 갑자기 방송 끄게 돼.
근데 없을 거면 애초에 처음부터 없, 없든가 약간 그거 같아. 희망 고문 같아. 그래서 이 정도로만 하려고. 정해졌어, 그러면.
당신 잘하는 게 있을 것 같아?
응?
근데 지금 새벽에 게임 안 하고 존나 재미없게 남자 학내 둘이서 노가리 까고 있으니까 사람이 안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해.
근데 방금 이 세 명 있긴 했어. 근데 나갔어. 근데 지금 나의 솔직히 말해 졸려.
씨발.
그러면 씨 게임 더 할 거니?
나?
음.
아, 나 할 거면 하지. 저거 발로도 상관없긴 해.
배그는?
에바야. <laughs> 미안.
배그, 배그는 재미없어?
아, 배그 너무 힘들어.
한 판이?
배그 한 판 하면 그냥 기 쫙 빨려.
배그랑은 안 맞는구나. 에이펙스 레전드 할까?
롤보다 힘든 것 같아. 나 롤 하는 거나 구경할래?
그럴까? 아, 그럼 나 휴대폰으로 들어올게. 방송하고. 어차피 잠깐 이거 그 공약, 공약 보고 할라 했던 건데.
예?
이미 아, 아까, 아까 이미 방송 켰어.
공약이요.
세 시간. 내일 여섯 시에 킬게, 그러면은.
원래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거야.
그치. 그래서 실내 내일 키고, 왜냐면 나 내일 아침에 그거, 한 시에 그거야. 한 시에 모여서 내일 발로란트 스크림 뛰어야 돼. 내일 대회야. 이제 좀 자러 가야 돼요. 휴대폰으로 들을게, 영현아, 나. 어차피 몇 시간 뒤에 다시 킬 거니까, 방송은.